안녕하세요. 잇사갈 1셀 리더 강서연 집사입니다. 여호와를 신뢰하라. 그리하면 견고히 서리라. 보낸 선지자를 신뢰하라. 그리하면 형통하리라. 역대하 20장 20절 말씀을 통해 풍성히 열매 맺게 하신 하나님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성도님들과 나눌 첫 번째 은혜는 선지자의 영성을 지닌 목사님의 멘토를 받아 말씀에 순종하여 열매 맺게 하신 멘토링에 관한 은혜입니다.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뜻을 분별하지 못했던 저는 성도가 믿음 안에 거룩함을 지향함으로 하늘나라 백성이 되는 것이 중요하지 세속적으로 보여지는 부를 꼭 창출해야 하는가에 대한 의구심이 있었습니다. 그런 저에게 하나님은 목사님의 멘토링을 통한 고린도후서 9장 8절 모든 것이 넉넉하여 모든 착한 일을 하게 하려 하심이란 말씀으로 성도가 부를 지향하는 것은 자신만이 잘 먹고 잘 사는 것이 아니라 주신 부를 통해 어려운 자를 구제하는 성부가 되어 교회를 세워가는 일꾼으로 그리스도의 덕을 선전하는 그리스도인으로 살아내길 바라시는 뜻이 있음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깨달아진 바 멘토링 말씀을 통해 작은 것을 순종해 나갈 때마다 받는 자의 얼굴에서 피어나는 기쁨과 소망을 보며 내 안에 감추어졌던 하나님의 나라의 문이 열리는 심령의 기쁨을 맛볼 수 있어 감사했습니다. 엘샤다이의 풍성한 하나님은 심령의 기쁨으로 만족하게 하시지 아니하시고 이를 생활의 기쁨으로 연결되어질 수 있도록 2021년 11월 한 달간 멘토링을 통해 플로잉의 20배가 되는 1,800만 원 상당의 물품과 금액을 flowing 받도록 역사하여 주셨습니다. 그중 flowing 받은 현금은 또 다른 종자의 씨앗이 되어 달란트 대회를 통해 하나님께 건축 예물로 flowing 드릴 수 있음이 생각할수록 감사합니다. 두 번째 은혜는 선지자를 통한 하나님 말씀에 순종할 때 복을 받게 됨을 심령과 삶에서 체험하였지만 우리의 삶이 영적 삶임을 입증이라도 하듯 사탄은 하나님의 영광이 지속되지 못하도록 이성의 장애물로 심령을 훼방하고 코로나를 통한 장애물로 육을 괴롭히기 시작했습니다. 계속되어지는 육의 통증으로 예배 기도 자리가 무너지자 심령 또한 무너지기 시작했습니다.
온전히 사랑하지 못했지만 미워하지 않으려 노력했는데 나누라 하셔서 아낌없이 기쁨으로 나누며 말씀대로 살아내려 노력했는데 2021년 은혜의 하나님은 어디 가시고 2022년 고난으로 문을 열어주시는 하나님이 야속하기만 했습니다. 그 야속함이 무고한 목사님에게 향하기 시작했고 모든 것에서 자유롭고 싶어 또 다른 예배의 도피처를 찾고 싶었습니다. 출발 라인에 선 달리기 주자처럼 요의, 준비, 자세를 하고 있다. 하나님이 땅하면 뛰는 거야. 절대 뒤돌아보면 안 돼. 뒤돌아보다 롯의 처와 같이 멸망하게 될 거야. 사탄은 그럴듯한 말로 속삭이기 시작했습니다. 그때 전도사님께서 보내주신 예배 녹음본을 듣던 중 코로나로 인해 텅 비어진 예배당이지만 예배와 교회를 지키고자 힘을 내어 설교하시는 목사님의 음성이 들려왔습니다. 이 또한 지나가리라 찬양을 부르시며 외치시던 호사다마 구호가 광야에서 울려 퍼진 세례 요한의 음성과 같이 들려왔습니다. 그 외침에 힘을 내어 나아간 예배 자리에서 하나님은 묵묵하게 20년, 30년간 자리를 지키고 있는 권사님들을 보게 하셨습니다. 박물관 초창기 자고 나면 베어도 쑥쑥 자라나는 두릅을 시장에 파시느라 두릅이 보기 싫다 농담하시던 권사님. 달란트 대에 10,000원의 종잣돈으로 꽃을 사 역전마다 힘드신지 모르고 장사하시던 권사님. 춥던 덥던 늘 새벽 자리에서 교회를 위해 기도하시는 권사님. 고된 박물관 일을 수고해 주시는 권사님. 오후 2시만 되면 변함없는 성실함으로 박물관에 오셔서 대소사를 알려주시는 권사님. 자손에게 물려줄 교회라 시험에 종지부를 찍고 이제는 애착으로 교회를 섬기시는 권사님. 예배의 마중물로 쓰임받는 권사님. 열거하지 못했지만 20년, 30년간 시험을 이겨내시며 이름도 빚도 없이 섬겨주신 분들의 수고와 헌신이 있어 새하늘의 교회란 울타리 안에 예배를 드릴 수 있구나라는 생각이 들자 감사한 마음과 이것이 복 있는 자의 영적 생활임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이를 통한 심령의 회복으로 앞으로 많은 시련과 환난이 다가오지만 선진들의 믿음을 본받는 자로 후대들에게 좋은 교회를 계승해주는 복 있는 자로 쓰임받길 소망해 봅니다. 모든 시련과 환난으로 쓰러지는 시몬과 같은 갈대 성도를 십자가의 사랑과 양약으로 말씀으로 섬겨주시는 목사님 감사합니다.
목사님의 아론과 훌이 되어 묵묵히 기도해 주시는 새벽의 용사들, 투덜이 집사를 온유의 사랑으로 감싸주시는 이사갈 식구들께 감사드리며 모든 영광 좋은 것으로 더 크게 역사해 주실 하나님, 예수님, 성령님께 감사 찬양 올려드립니다. 감사합니다.